안녕하세요. 미라클 영어 미라클 선생입니다. 오늘은 otherwise 가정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언제 쓰는 거냐면 앞문장 전체를 반대로 가정할 때 사용합니다. 자, 첫 번째 otherwise 가정법 과거가 있어요. 자, 기본형을 보시면 자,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중간에 otherwise가 끼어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 조동사의 과거 원형 형태가 나오게 돼요. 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조동사의 과거가 느닷없이 등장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가정법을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되셨나요? 해석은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해줘요. 앞문장 전체를 반대로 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if를 사용해서 가정법 과거 형태로 바꿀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현재 사실을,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는 거니까 가정법 과거 형태로 바꿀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한번 개념 정리하세요. 지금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내가 바빠. 자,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네 파티에 갈 수 있을 텐데. 자, 이 말은 뭐냐면 앞문장 전체를 반대로 가정해서 내가 만약에 이번 주에 바쁘지 않으면 네 파티에 갈 수 있을 텐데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otherwise는 앞문장 전체를 if를 사용해서 반대로 가정한 겁니다. 현재 사실이니까 가정법은 과거 형태가 된 거예요. 되셨나요? 확인해 주세요. 자, 두 번째, otherwise 가정법 과거 완료. 자, 기본형을 보시면요, 주어 동사가 나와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과거 시제죠. 중간에 otherwise 끼어 있고 뒤쪽에 조동사의 과거 have 피피가 나옵니다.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느닷없이 조동사의 과거가 등장을 하면 여러분들 가정법을 의심하셔야 돼요. 해석을 보시면 그렇지 않았다면 앞문장 전체를 반대로 가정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if를 사용해서 가정법 과거 완료로 바꿀 수가 있다. 앞문장이 과거니까 과거 사실 반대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된다. 이런 논리예요. 확인 한번 해주세요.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열심히 일을 했다. 자, 그렇지 않았다면 실패했을 것이다. 자, 앞문장 전체를 반대로 가정해서 내가 만약 과거에 열심히 일을 하지 않았더라면 실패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문장이 과거죠. 그래서 과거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니까 가정법은 과거 완료 형태가 나온 거죠. 되셨나요? 자, 정리해 주세요. Otherwise 가정법. 학교 시험에서 종종 잘 나옵니다. 자, 되셨죠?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오늘의 마지막은 뭐냐면 should 가정법이에요. 자, 언제 쓰느냐? 가능성이 낮은 미래 사실을 가정해 볼 때 쓰는 겁니다. 미래 사실은 반대로 가정할 수가 없죠. 그냥 단순하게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자, 기본형을 보시면 자, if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 나오고요. if절에는 자, 주절에는 주절에는 조동사의 현재형 플러스 원형도 괜찮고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원형도 괜찮습니다. 되셨나요? 지금 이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should를 현재로 보면 조동사의 현재형을 쓴다는 얘기고요. should를 예를 들어서 shall의 과거로 본다. 이 shall의 과거로 본다 그러면 조동사의 과거 형태랑 일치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되셨나요? 자, 기본형을 보시면 아, 기본형은 받고 해석을 보시면 혹시라도 뭐뭐 한다면, 가능성은 낮은데 미래에 혹시라도 뭐뭐 한다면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줘요. 중요한 건 뭐냐면 가정법에서 if는 생략이 가능하다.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생략이 되면 도치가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should 주어 동사의 원형 형태로 바뀝니다. 자, 주절은 똑같아요. 주절은 똑같고요. if 절만 if가 생략되고 should가 주어 앞으로 나오는 형태가 됩니다. 자, 조심하셔야 돼요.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면, 가능성은 낮은데 미래에 핵전쟁이 일어난다면 인간은 아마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보셨죠? 자, should 동사의 원형 나오고요. 조동사의 현재나 과거 동사의 원형 나왔어요.
if가, if는 생략이 되면 뭐가 된다 그랬죠? 그렇죠. 도치가 됐죠. 그래서 should 주어 동사의 원형 형태가 된 거죠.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어, 복습들 잘해주세요.